보험 설계안에서 해지 환급금 예시표는요, 말 그대로 예시표인 거죠. 20년 납입 만료 시 총 환급률이 104%, 30년 후엔 106%라고 적혀 있던데 그건 믿지 말고 해지할 때 이율로 봐야 하는 거지요 라고 하셨어. 이거는 두 가지가 요인이 있어요. 변수 요인이 있어. 하나는 뭐다? 보험회사, 은행으로 따졌을 때는 우리가 금리라고 얘기하죠. 이자라고 얘기해요. 은행에서 금리라고 얘기하듯이 보험사도 금리가 있어요. 보험사에서의 금리는 뭐라 그런다? 공시이율이라는 걸 불러요. 초특급의 영상을 홍보해 주실 수 있는 방법. 구독하기와 딸랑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이거는 해지 환급금 예시표는 뭐냐면은 지금의 공시이율로 굴렸을 때 나중에 20년이면 20년, 30년이면 30년 후에 해지 환급률 표라고 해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변수적인 요인이 있고, 또 두 번째는 뭐다? 합계보험료에서 보면은 옛날에 그 적립보험료라는 게 있어. 적립보험료는 뭐냐면은 그 실제로 의료실비 갱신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갱신되는 부분을 적립보험료에서 자동으로 충당한단 말이야. 근데 이 해지환급금 예시표는 뭐냐면은 갱신되는 실비에 대한 적립보험료를 차감하는 게 없다라는 전제 하에서 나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실비가 올라가면서 보험료가 올라갈 거고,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적립보험료에서 차감을 하면은 적립보험료가 줄어들고, 그러면 환급률이 뚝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차감 없다라는 전제, 지금 가입하는 공시이율이 그대로 적용된다는 전제하, 요 두 가지 때문에 나중에 해약환급금표 예시표는 뚝 떨어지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근데 그걸 가지고 믿으라고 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사기에 가까운 거예요. 단 이거에 적용을 받지 않는 게 뭐냐면은 요즘 나오는 뭐 더블업 종신보험이라든가 확정금리형 종신보험 상품이 있어요. 종신보험 상품 같은 경우는 그거는 확정금리로서 굴러가는 건 맞아. 그거는 변수가 없어요. 확정금리로 굴러가는 거는 맞지만, 단 중요한 거는 뭐다? 걔네들이 얘기한 3.75면 3.75, 뭐 3.5는 3.5, 3.25면 3.25 라고 얘기하는 확정금리라는 건 납입하는 원금에 대해서 3.25, 3.5, 3.75로 연복리로 불어나는 게 아니라 사업비 빼고 다 빼고 불어나는 거에 대한 해약 환급률 표를 적은 거란 말이에요. 따라서 그거조차도 기본 보험료만 굴렸다가는 15년 또는 20년 후에 원금이 회복되거나 말거나 그렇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는 뭐냐? 그런 상품에 가입한다 그러면 무조건 추가 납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월보험료 30이다 그러면은 기본보험료 10에 추가 납입 20을 해서 30을 하면 그거보다 환급률은 훨씬 올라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계사들은 기본보험료 10, 추가 납입 20을 넣지 않고 왜 30을 해서 넣는다? 30을 해서 넣어야 수당이 3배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대신 이거보다 환급률표는 더 좋은 건 있어. 정성욱이 그 전에 얘기했었던 무해지 환급형 종신보험이 있어요. 그거는 10년 안에 납입기간 안에 해지를 하게 되면 해약 환급금이 없는 대신 환급률은 쭉 올라가는 거죠. 당연히 쭉 올라갈 수밖에 없지. 왜? 10년 안에 해지를 하게 되면은 해약 환급금을 돌려주지 않는 대신 이거를 나중에 10년 이후에 해약을 했을 때 해약 환급금에다가 엎어주는 거란 말이에요. 엎어준다라는 표현은 맞진 않는 거고, 그 사람들의 희생 때문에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서 종신보험을 10년 이상 유지하는 사람들한테는 더 고이율의 해약 환급금표 예시표를 보여준다라는 얘기죠. 알겠죠? 아, 그럼 무해지 환급형 10년 확정형으로 가입하는 게 좋을까요? 10년 동안 유지할 가능성은 20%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8명은 원래 해약하게 돼 있어요. 그런 것들을 꼭 따져보란 말이야. 보험 가입할 때 나는 해약을 목적으로 가입하겠어 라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근데 중간에 사정 변경 원칙에 의해서 남편이 실직한다든가 또는 무슨 뭐 다른 거 사업 투자했다가 홀라당 말아먹는다든가 그렇게 해서 보험이 결과적으로 유지가 안 되는 사람들이 많거든. 무해지 환급형은 땡전 한 푼 못 받습니다. 아시겠죠? 보험료 납입기간 안에 해약하면 땡전 한 푼 못 받기 때문에 그게 결코 좋은 건 아니다. 지금처럼 경기가 안 좋을 때 보험이라도 해지해서 목돈을 받아서 다른 쪽으로 융통하려고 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다 무해지만 가입했잖아. 10원 한 장 안 나옵니다. 알겠죠? 어이, 그렇습니다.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 414-9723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